어, 스마트폰 화면을 툭툭 한 번이나 두 번, 몇 번을 두드려서 신호로 해석하는 방법인데요. 이것을 화면에 잠금 장치를 풀거나 할 수 있어요. 삼성도 이렇게 밀어가지고 하는데 오백억 지급되는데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또는 동작 음성 명령을 열려라 참깨 일, 이, 삼, 사, 오, 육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성 명령을 듣고 그 사람이 뭐 주파수를 분석해도 되고요. 암호로서 음성을 인식을 해서 열어주는 이렇게 화면을 뭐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컴퓨터하고 그 컴퓨터 데스크탑, 그러니까 데스크탑 아닌데 미니 컴퓨터 이만하잖아요. 그래서 컴퓨터하고 티비 결합을 해가지고 유튜브 동영상 방식으로 백, 채널이 백 개다, 백 개를 쭈르 틀어주고 딱 찍, 그, 그거 뭐 하는지 이렇게 그 보고 이렇게 트는 이런 방식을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삼성도 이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셋톱박스가 이제 그 안에 다 흡수가 되고요. 유튜브 동영상 방식으로 그냥 시간대를 따라 틀어주면 그게 방송이다라는 게 제 이론이거든요. 케이블 티비, 위성 티비, 아이피티비도 이렇게 앱 방식으로 하시면 카카오 방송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그 삼성도 그렇고 앱 방식의 방송을 만드시고 사각 그 방송국을 백 개를 만들어서 사업할 수도 있다. 방송 채널 유튜브 동영상 하루에 사십 개, 삼십 개의 시간대를 틀어주고 그게 방송이다라는 거죠. 홈쇼핑도 할 수 있고 뉴스도 할 수 있고 각종 모든 걸 물건도 팔 수 있고 광고도 할 수 있고 라디오 방송도 할 수 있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뭐 그 다운로드는 이렇게 돈을 따로 결제해야 되죠. 거기서 볼 수만 있는 것입니다. 클릭을 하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유료 무료는 홈페이지 블로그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개인 방송도 주고 그거 개인 방송국도 사업할 수 있게 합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앱 방식으로 해가지고 방송국을 출시한다 이 개념 아이디어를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홈쇼핑도 하고 물건도 광고도 하고 이렇게 결제도 대행해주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네, 하시면 제 기술이 뭐 액정 방식으로 액정 방식으로 키보드를 만들어 가지고 음성 명령도 가능하고요. 또 스마트폰이나 데스크탑 아니면 이렇게 티비 같은 데서도 자신을 인식해 유선 전화도 다시 인식해서 인식을 해서 그 사람의 명령만 여기서 나오는 경로를 인식해서 그 사람의 키보드 키패드에서 나오는 명령만 받고 다른 데서는 다운로드 업로드 할 수 없고 이런 거를 그 사람이 해제를 해줘야만 이게 상대방이 원격 조정을 할 수 이런 걸 기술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화면을 그쪽에 안 보내는 기술을. 그래서 이쪽을 읽지 못하도록 이쪽 화면 이쪽 정보를 읽지 못하도록 정보를 안 보낸다는 그런 기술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못 들어 읽으면 딱 이렇게 차단을 시키는 이런 기능을 말씀드려요. 영상전화거나 우리 볼 때 음성전화할 때도 안 보내면 전화 안 걸면 안 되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이렇게 차단을 시킨다는 거죠. 이쪽 정보를 못 읽도록 그런 기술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액정 키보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음성 명령도가 티비에도 사용, 사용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마우스를 여기다 통합을 시키거나 펜 방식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가지고 인식 손가락으로 움직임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인식을 해갖고 한 번 누르면 똑같은 동작이라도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이렇게 칠 번 이렇게 해가지고 어, 다르게 인식하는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에프 구다 그러면 이것도 일, 이, 삼, 사, 오 개 모두가 있어서 다르게 인식하는 게 어떤 명령이든 이렇게 서로 똑같은, 똑같은 명령이랄지라도 다르게 인식하는 모두를 따라 일 번부터 오 번, 십 번 그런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두드리면 이렇게 화면을 열어주거나 톡톡 몇 번 두드리면 이렇게 약속이 있어서 무슨 신호로 인식하는 이런 기술을 쓸 수 있거나 열려라 참깨 음성 명령식으로 해서 화면을 열어주거나 그 사람을 카메라를 인식해서 그 사람 아니면 이거 기기를 작동하지 않는 이런 기술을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모든 가전에는 다 돼요. 티비, 냉장고, 세탁기, 뭐, 뭐 히터기, 뭐 에어컨 다 그 사람 아니면 안 되도록 이렇게. 그래서 드론 조종할 때도 적군이 조종하지 못하게 내가 암호가 되는 거죠. 그 사람이 등록된 사람만 되도록. 경원 워키토키도 백 명이다 그러면 등록된 사람만 이렇게 통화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과 프로그램 자동 이렇게 암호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 시간대 딱 맞아야만 통화를 한 얼굴 언저리 얼굴이 인식이 되고 또는 열려라 참깨 들깨 이렇게 오늘의 암호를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자동 프로그램을 암호가 맞아야지 하는 복합적인 방식도 사용할 수 있다. 금고 열 때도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회사문 출입할 때도 복합적인 방식을 사용하면 보다 안전하죠. 적군이 내 방산무기를 드론뿐만 아니라 조종할 수 없게 됩니다. 심지어는 소총 같은 것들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소총이나 모든 무기를 탈취해서 쓰지 못하게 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 어... 화면을 인식해서 그 사람이 나, 이렇게 하면은 어, 이것이 무슨 동작이라는 것을 이해하거나 동작 방식, 동작을 인식을 해가지고 그것을 어떤 신호로 해석하는 어, 그것도 뭐 자기가 마음대로 설정을 하거나 회사에서 설정 기능이 있을 수 있어요. 일 번, 이 번 얘가 인식을 한다는 거지. 이 동작을 아, 이건 무슨 명령, 이런, 이런 명령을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일 번 하는 카메라 인식해서 아, 열어란 뜻, 화면을 잠금 열어란 뜻이구나. 이 번 이렇게 전화를 특정 그 전화를 사용하겠다는 거 이런 것도 되고요. 그다음에 어, 음성 명령 이렇게 아 <laughs> 그러면 제가 화면을 열어준다든지 어, 제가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어떤 따로 암호를 정해놓은 이렇게 어 해도 암호를 정해 암호를 마음대로 음성 명령을 정해놓는다는 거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표정방 저 이렇게 귀를 만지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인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화면을 열어준다든지 전화를 딱 이렇게 키패드를 딱 띄워준다 이런 기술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음성을 통해서 뭐 이렇게 내가 화면을 인식할 때, 음, 그 이렇게 귀를 갖다 탁탁탁 이렇게 만지면 얘가 자동으로 일일이 전화 걸어줘, 이런 기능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특정 이렇게 동작 방식의 암호를 인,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거죠. 카메라를 통해서. 어, 말을 못할 때가 있거든요. 못 누를 때. 네, 그럴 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니면 카메라를 이렇게 조작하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할 수 있거나, 뭐 일 번, 일 번은 일 분만 찍어라. <laughs> 이 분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 분 이렇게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얘가 동작을 인식하고 숫자를 셉니다. 숫자를 세서 제가 한 번 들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들었다. 그러면 제가 뭘 하라는 동작을 인식해서 뭘 하라는 명령으로 이렇게 수행을 하셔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어떤 모드 일 번, 이 번, 삼 번 누르면 똑같은 이런 동작이라도 다르게 해석하는 이런 기술이 쓸 수 있습니다. 음성 명령, 동작 명령 이런 것도 가능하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한 번은 했느냐, 두 번은 했냐, 세 번은 했냐 이렇게 숫자를 인식할 수도 있어요. 아, 저 사람 이런 신호를 세 번 했으니까 다른 명, 이렇게 사전 약속된 것을 회사가 만드는 회사가 그렇게 설정을 했구나. 자기 임의대로 암호를 설정하는 기능을 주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액정 키보드로 티비를 조작하거나 액정 키보드로 데스크탑 노트북을 조작한다 합시다. 액정 키보드 방식으로 인식해서 스마트폰 액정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액정 키보드 방식으로 스마트폰에 작용하게 하시거나 태블릿 피씨에 작용하게 하시거나 노트북에 작용하게 하시면 제 기술. 어, 나 액정 키보드 큰 걸로 하고 싶은데 하는 사람이 있어요. 유무선으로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제 기술. 이거 필요할 때 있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티비도 조작할 수 있다. 음성명, 유무선 둘 다 가능하고요. 그렇게 해서 스마트폰에도 데스크탑, 노트북, 태블릿 피씨, 워키토키 연결해서 이렇게 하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유선전화도 할 수 있어요. 연결해서. 그래서 이 여기서 나오는 이렇게 마우스 한 번 누르면 이렇게 어떤 신호인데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모드가 있어서 똑같은 움직임 마우스로 클릭을 했을 때도 다르게 인식하는 기술을 쓸 수 있고요. 음성 명령도 열려라 창고도 일 번, 오 번, 삼 번에 오 번까지 해서 번호를 누르면 어, 그에 따라서 열려라 창고도 다르게 해석하는 기능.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손가락 움직임을 어떻게 한번 했다. 그럼 이거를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이렇게 번호를 따라 다르게 똑같은 동작이라도 다르게 터치 방식으로라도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마우스 움직임을 대신한다는 것이죠. 뭐 스마트폰은 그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스마트폰에도 쓸 수 있고 데스크탑, 노트북, 티비에도 쓸 수 있다는 것이죠. 현재 액정 키보드를 스마트폰에다 유무선으로 연결하거나 데스크탑, 노트북 좀 더 큰 걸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노, 노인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도 필요하다. 음성 명령도 똑같은 것도 일 번, 일 번, 오 번, 오 번에 다른 모드로 인식하는 기술을 쓰시면 저 기술이 되겠습니다. 기계 작동할 때도 좋고요. 음, 활용 뭐 회사 출입한다, 군부대 출입한다면 일 번 누르고 내가 얼굴이 이렇게 먼저 인식이 돼야 되고요. 여러 가지 일 번 누르고 열려라 참깨 이래야 된다는 거죠. 비밀번호를 같이 쓸 수 있어요. 아니면 예, 얼굴 인식하고 열려라 참깨, 오늘의 암호 열려라 들깨, 그래서 이 번 딱 누른다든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여러 가지 복합적인 방식으로 그 사람을 어, 통과를 시킨다는 것이죠. 뭐 현관문 출입하는 현관문 디지털 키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뭐 티비를 작동, 컴퓨터를 나만 쓰고 싶다, 노트북, 뭐 이렇게 데스크탑, 스마트폰 그런 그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죠. 금고 열 때 복합적인 먼저 얼굴이.